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 대한 제목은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의 회개를 기다리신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두 번째 부분으로 읽었던 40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허물과 그들의 죄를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역행하고 순종치 아니한 것을 그들이 이제 자복을 하면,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에게 어떻게 대해 주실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특별히 이제 42절과 44절, 45절에서 우리가 확연하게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기를 기대하시는 그 이유는 바로 42절 말씀에 보게 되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자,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기억해 주시겠다라는, 자, 기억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돌보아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의미죠. 그래서 자, 하나님께서 그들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약속해 주신 그 언약을 기억할 뿐만이 아니라 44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며 방관하지 아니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죄를 이제 그들이 자복했을 때 그들을 미워하지 아니하고 또 그들을 멸하지 아니하며 그리고 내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조상들과 맺은 그 언약을 폐기하지 아니하리니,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께서 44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되심을, 자, 하나님 되심을 목적으로 한다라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45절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다시 표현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자신의 백성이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나의 백성이 되어지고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기를 원하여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회개하기를 기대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45절 하반부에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무엇을 하나님께서 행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조상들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셔서 그 언약을 성취하시겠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있는 것처럼 45절 나는 여호와이라, 하나님 되심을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표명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그러니까 우리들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상고한 후에 우리가 일상적인 우리의 삶 가운데서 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삶을 살아갔는가, 아니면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 내 욕심대로 내가 삶을 살아갔는가 하는 것을 늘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께서 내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한 것을 이제 회개하고 자복하기를 기대하시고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자, 그러므로 우리가 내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께 늘 다시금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런 삶의 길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그 모든 약속의 말씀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시기 원하시며 우리의 나 자신의 우리의 하나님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주일 예배 시간에 그 설교 본문의 말씀이 이제 구약의 말씀이 되고 있죠. 특별히 구약 말씀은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레위기의 말씀처럼, 자, 그 특징이 구약의 말씀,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레위기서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순종하면 축복, 그리고 불순종했을 때 죽음과 저주라고 하는, 자, 순종을 했을 때 축복, 그리고 불순종했을 때 죽음과 저주라는 그런 엄격한 상벌의 개념이나 그런 이미지를 준다고 우리가 생각할지 모릅니다. 본문 3절 말씀에서 24절까지 우리가 첫 부분으로 읽은 그 말씀을 보면 분명히 순종과 불순종에 대한 그런 상벌을 말씀해 주고 있죠. 자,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상 주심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불순종했을 때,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했을 때 그들에게 벌이 임한다라고 하는, 자, 하나님께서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혹은 우리들이 순종을 했을 때 어떤 복을 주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다라고 하는, 자, 그러한 하나님의 상 주심과 하나님의 벌 주심을 뛰어넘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있듯이 그들이 40절에서 읽었듯이 알 수 있듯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자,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조상들과 약속한 그 언약을 내가 기억하고 그리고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약속을, 언약을 내가 이루어주고 그리고 그들의 하나님 되시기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에게 확신해 주고 있는 것이죠.
늘 우리의 삶은 믿음의 삶을 살아가죠. 육체적인 그러한 만족을 위해서 육신적인 그러한 만족이나 물질적인 그러한 행복감으로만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지으셨을 때 영적인 존재로서 우리를 창조하셨죠. 자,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으므로 그래서 늘 우리가 영적인 존재라고 하는, 자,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늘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영적인 존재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우리가 디도서 2장 11절에서부터 13절에 있는 말씀을 잠깐 인용을 해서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도서 2장 11절에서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러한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디도서 2장 11절에서부터 13절에 보게 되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자, 하나님께서 은혜를, 자, 구원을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임한다는, 자, 구원을 받는, 자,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죽음 이후에 바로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구원의 선물을 받아서 천국과, 자, 천국에 이르는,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적으로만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는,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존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계속해서 12절 말씀에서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자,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우리는 하나님과 어떤 영적인 관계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영적인 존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13절에서 계속해서 보게 되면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자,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우리는 하나님과 어떤 영적인 관계 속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육신적인 차원 속에서만 그치는 육신적인 존재만이 아니라 영적인 차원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관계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영적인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런 디도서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고린도전서 2장 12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은 말씀을 볼 수 있죠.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고린도서 2장 12절 말씀에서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하나님의 영을 받은 우리 존재, 바로 영적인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더 분명한 것은 창세기 2장 17절의 말씀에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죠. 그래서 생기를 그 코에, 생기는 히브리어로 네페시라고 하는 말이죠. 그 생기를 하나님께서 그 숨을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게 하셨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 우리가 지음을 받고 영적인 존재로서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서 우리는 육신적인 영역에서만 삶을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그 존재를 의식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곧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삶을 살아가야 될 그러한 영적인 차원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왜 하나님의 존재를 의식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그런 중요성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보았듯이 자기 백성의 그 회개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특별히 44절 하반부에 보게 되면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그리고 45절에서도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바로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선택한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그들은 나의 백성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되심을, 자, 그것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 그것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읽었죠. 먼저 읽었던 3절에서부터 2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순종하면 받게 되어지는 복, 그리고 불순종하면 받게 되어진, 불순종했을 때 받게 되어지는 어떤 벌. 자, 그런 순종했을 때 복, 그리고 불순종했을 때 벌이 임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읽었던 그 부분의 말씀은 특별히 40절에서 45절 말씀이죠. 자, 그 말씀을 우리가 이 시간에 중심적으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그런 본문의 말씀으로 삼고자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그들에게 기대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드러내주는 말씀이기 때문이죠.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을 보게 되면 40절 이하를 보게 되면 비록 하나님께서 앞부분, 우리가 앞부분에서 읽은 자, 그 말씀에 보게 되면 순종과 불순종의 그 순종의 결과 그리고 불순종의 결과를 아주 중하게 말씀하였죠. 자, 그렇게 중하게 말씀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더 깊은 마음을 우리가 42절에서부터 45절 두 번째 부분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질까? 앞부분에서 읽었던 그 말씀, 순종했을 때 불순종했을 때 그들에게 어떤 상과 벌이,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를 하면 그들에게 어떠한 것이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시 반복하면 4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땅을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다시 말해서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약속해서 그 주시고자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그 땅, 가나안 땅, 자, 그들의 하나님 되심, 자, 그러한 약속을 이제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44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그들을 결코 내버리지 아니하고 또 멸하지 아니하고 내가 그들 조상들에게 약속한 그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왜? 그 이유가 뭡니까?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 됨이라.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결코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고 그들의 하나님 되심임을 끝까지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읽은 이 부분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그 더 깊은 마음, 순종했을 때 복, 아니면 불순종했을 때 어떤 저주, 자, 그런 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대하시는, 자, 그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본문 3절에서부터 12절까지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을 준행을 하면, 자, 그 땅에 평화가 임하고 그리고 또 그 땅에서 육신의 삶의 배부름과 안전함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돌보심과 그리고 그 백성들을 그 땅에서 번성케 해주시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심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임을 약속해 주셨죠. 자, 그러한 언약들을, 그러한 약속들을 하나님께서 이행할 것이다 라고 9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었죠. 내 말을 잘 듣고 지켜 행했을 때 그 약속을 내가 끝까지 이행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것이다. 그리고 그 땅의 번성과 또 그 땅에서 안전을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 자, 그런 약속을 그들에게 주었죠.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약속을 이제 하나님의 그런 인도하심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그리고 그 명령을 준행하지 않으면 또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법도를 싫어해서 하나님의 그 언약을 배반했을 때 어떤 결과를 이제 예고해 주었죠. 자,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이다라고 예고해 주었습니까? 그들에게는 질병과 생명의 쇠약, 그리고 농사 지은 것의 손실, 그리고 대적에 의해 쫓기며, 그리고 성읍의 황폐함과 재앙, 그리고 땅에서의 수고가 헛될 것이다 라고 오늘 우리가 읽은 첫 번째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그런 선택받은 민족으로서 하나님의 돌봄을 받고 그리고 계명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들의 삶에 마땅한 본분이었던 것이죠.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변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과 불순종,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 그리고 불순종, 그 둘 가운데서 이제 순종을 선택해서 삶을 살아갈 것이 그들에게 직면이 되어졌던 것이죠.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반역을 하며 불신하였죠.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23절과 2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죠. 23절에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그리고 27절에서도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자, 그런 언약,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했을 때 그들에게 주어질 어떤 복, 그런 것이 그들에게 들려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불신실한 자로서 역행을 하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중요하게 깨닫고자 하는 것은 바로 두 번째 부분으로서 본문 40절로 45절의 말씀이 드러내주고 있는 그 40절에서부터 45절까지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드러내주고 있습니까? 바로 불신실한 그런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바로 이 부분을 통해서 설교 처음 시작 부분에서 언급한 순종과 불순종의 그런 엄격한 하나님의 그 상벌의 개념만을 이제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순종했을 때 복, 그리고 불순종했을 때 어떤 주어지게 될 벌, 자, 그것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경적으로 그 넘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자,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들에게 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고 그리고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고 그리고 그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인 그러한 신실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회개하고 자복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 조상들에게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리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어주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신실하신 마음을 우리가 이 두 번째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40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들의 죄악을 자복하면 그들을 내버리지 않으며 그리고 미워하지 않고 그리고 아주 멸하지 않고 그리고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폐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들의 하나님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도 기록이 되어 있죠. 바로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숨겨져 있던 그런 마음과 뜻이 그 말씀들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회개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특별히 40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그들이 그들의 죄악을 자복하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신다라는 거예요. 비록 그들이 불순종하고 반역을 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 되심임을 선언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복하기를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회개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면 42절 말씀은 이제 40절에서 언급되어진 이스라엘이 회개했을 때 어떤 것을 이제 결과로 맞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야곱과 이삭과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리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이 회개할 것을 기대하고 그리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 조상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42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불순종한 것에 대한 벌만을 계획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결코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한 것에 대해서만 그 불순종한 것에서 벌, 그것만을 계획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잘못하고 이제 죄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자복하고 회개했을 때, 자, 하나님께서 신실한 하나님이심을 드러내 보여주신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불순종조차도 그 불순종 넘어서 하나님의 기다리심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느헤미야 9장 17절에서 20절의 말씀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그 속성을 우리가 볼 수 있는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9장 17절에서부터 20절 말씀, 17절 읽겠습니다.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반역한 모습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었어요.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배반하고 반역하였을지라도 그러나 주께서는 어떤 하나님이시냐? 벌만을 내리는 하나님이에요? 심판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벌과 심판 저 너머에 바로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자가 풍부하시고 그 18절에서 계속해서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구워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욕하였사오나. 자, 우상을 만들어서 어떤 상을 만들어 놓고 송아지를 구워서 이것은 너희를 인도해낸 신이다라고 그렇게 우상을 만들어 놓고 숭배하였을지라도, 그래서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을지라도 19절 보게 되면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여 밤에는 구름 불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20절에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자, 이 말씀을 통해서 보았을 때 느헤미야 9장 27절에서 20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반역하고 불순종하고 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신 하나님, 은혜가, 자, 인자가 풍성하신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다시 말하면 심판의 하나님이시지만 그 심판 너머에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 기다리셔서 회개했을 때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불순종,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불순종했을지라도 그 불순종 너머에 하나님께서 기다리신 하나님, 용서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 느헤미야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다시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 하나님은 바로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며, 그리고 더디 노하시는 그래서 인자가 풍부하신 하나님이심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순종하면 복, 그리고 불순종하면 벌. 자, 결코 이 두 가지만, 순종하면 복, 그리고 불순종하면 벌. 자, 결코 이 두 가지만 행사하시는 엄격한 심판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자기 백성의 회개를 기다리시며, 그리고 야곱과 이삭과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며, 그래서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불순종했을지라도 결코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하나님 됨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언약을 기억하는 것은, 자, 그들의 조상들과 약속한 그 언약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기억해 주겠다라고 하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라고 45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45절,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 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역했을지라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회개를 기다리신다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불신실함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회개하기를 기다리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언약을 폐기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미워하지도 않으시고 그리고 내버리지 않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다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죠. 시편 94편 14절에서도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여호와께서는 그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그 기업을 떠나지 아니하시도다. 이 시편 94편 14절의 말씀에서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 택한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그 백성들의 회개, 그 회개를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하나님, 용서하시는 하나님은 자, 심판과 벌만을 주는 자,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오직 순종했을 때 축복을 해주고 그리고 불순종했을 때 벌만을 내리는 그런 심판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기다리신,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그래서 용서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하신 그 약속을 이행을 하기를 원하시는, 그래서 그들의 하나님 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그러한 불신자들, 자, 불신실한 자들, 그러한 불신실한 자들의 하나님이 되고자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그 조상들과 맺은 그 언약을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신실함에도 불구하고 그 불신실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시겠다라고 본문 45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훈계하거나 벌을 줄 때 그 반드시 부모는 그 자녀가 어떤 것을 잘못하기를 뉘우치기를 기대하며 그 아이에게, 자녀에게 훈계라고 벌을 줄 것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은 왜 자신의 백성이 회개할 것을 기다렸겠습니까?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 45절 말씀에서 두 가지 이유를 말씀하고 있죠. 45절 말씀에 보게 되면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자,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그리고 애굽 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한다라고 하는 것은 돌봐준다라는 그 언약을 성취해 주시기 위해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그 하나님 되심을 말씀을 통해서 포기하지 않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그 하나님, 자, 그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그들에게 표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때로는 잘못을 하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어기고 불순종하며 삶을 살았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우리 또 자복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나에게 내가 잘못했을 때 벌만을 내려주시고 심판해 주시는 그런 엄격한 심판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 용서하시는 하나님, 노하기를 나에게 대해서 불신실한 내 삶에도 불구하고 나를 향해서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 인자와 긍휼하심이 풍성하신 그 하나님, 용서하시는 하나님, 바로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읽을 줄 알 때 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